해도 될 것 같은데? 렉 없는데 오늘? 뭐 아무거나 다 될 것 같은데. 근데 그 경기력은 좋진 않아. 저 원래 술 먹고 다음날까지는 경기력이 안 좋아해. <laughs> 아, 오늘 화요일이야? 아, 내가 월요일날 술 먹었구나. 아, 줄라이 팀하고 누구누구 하죠? 거기? 왠지 노스 줄라이님, 라운 줄라이님, 그 다음에 그 한 명 그 누구지? 승아가 곧 휴? 이거 아니면 그 누구지? 아, 그 좀 잘해지신 분, 베스트 줄라이 그 세 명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. 응. 근데 마북님 정도면 티어 빨리 올린 거야. 내가 생각을 했을 때. 제가 봤을 때 지금 만약 스캔 형이 스타 안 접고 계속 빡세게 했다라도 6tier밖에 안 됐을 것 같아 지금. 1, 2는 안 접고 했으면. 노스 8가 마북 대 마린 라운 순신. 멤버는 서로 비슷한 것 같은데 마린 줄라이님하고 노스 줄라이님이 비슷하거든. 내가 볼 때 팔가님하고 약간 멤버가 딱 거의 황벨 느낌인데? 서로 안진만. 보니까 노스줄라이님이 승부욕이 좀 세던데? 저랑 혹시 노스줄라이님 붙여주실 분 없나요? 네. 제가 노스줄라이님을 할 때 저도 이제 제가 제일 호흡이 잘 맞는 유저들하고 한 게 아니고, 예. 그냥 저는 매니저 형님들이나 그냥 티어 대충 맞으면 고했는데 좀 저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한번 좀 제대로 방심 안 하고 한번 혼내줘야겠어. 아, 노스팔가 조합 좋죠. 예. 거기 근데 잘해 두 명이. 팔가님도 내가 볼 때 6tier였을 때 6에서 제일 잘했잖아 솔직히. 그래서 원래 마북님 저그 상대로 팔가님하고 먹고 한번 해볼라 했어. 근데 같은 편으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. 그 티어에서 잘해도 같은 편으로 아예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면 이게 가끔씩 이상한 플레이 해야 돼. 좀 믿고 있다가.
네, 아무나 해도 될 것 같은데. 제 문제점을 최근 하나 찾은 게 뭐냐면, 같은 편이 7tier 정도 되면은 7tier도 오더를 해야 되는데, 아, 내가 7tier를 믿고 오더를 안 하더라. 아, 내가 이번에 솔직히 엉덩님이랑 할 때 좀 답답하더라. <laughs> 아, 근데 엉덩님 좀 원래 잘하는데 프렌님 저그 상대로 해서 그런가? 이게 좀 확실히 스타가 7tier끼리 맞짱 뜨거나 할 때는 잘했는데 은근히 sunken 타이밍 모르던데 엉덩님이. 아, 엉덩님 7tier 좀 대가리인데, 제가 그래도 7tier 저그 중에는 숭어 엉덩 두 명을 항상 잘한다 칭찬 많이 하는데 좀 이번에 같이 할 때 좀 답답하던데. 아, 몇 번 sunken 타이밍 틀리시길래 왜 sunken 안 짓지? 드림 형님하고 할 때도 제가 첫 번째, 두 번째 세트는 오더를 안 하다가 아씨 어느 순간 좀 답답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막 세트는 좀 오더 빡시게 했어. 드림 형님은 내가 볼 때 좀 뮤컨을 연습해야 되지 않을까. 저글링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던데. 아, 제 문제점이 뭐냐면 같은 편이 7tier 정도 되면 믿어서 오더를 안 하다가 좀 마음에 안 드는 플레이나 그 사람 실수가 안 나오게 해줘야 되는, 너무 그 같은 편 나머지 티어만 좀 케어를 하는, 뭐 4, 5tier 있잖아요. 뭐 수고형이나 뭐 다른 티어. 그게 나의 문제점을 이번에 찾았어. 디코를 해도 오더를 안 하네 내가. 원래 옛날에 다 오더를 했는데 요새 별로 안 하네 내가 상대 다. 그게 나의 문제점이었어 이번에 상대는. 혹은 뭐 물론 이기긴 했는데 그러니까 믿어서 안 하게 되더라고 오더를 7tier부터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야. 엉덩님도 지금 투성을 지어야 되는데 안 짓고 있길래 속으로 아씨 왜 안 짓지? 안 지으면 털리는데. 그 엉덩이 문제점 또 하나 뭐냐면 링을 쓸 때 그냥 어차피 sunken 변태해놓고 써야 되는데 성 변태 안 해놓고 링 쓰더라고. 링돌 할 때 클로니에서 링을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. 그러니까 어차피 colony 지은 김에 원성을 확실히 지어놓고 성을 써야 된다. 그냥 그게 지금 엉덩님의 생각보다 문제점이었어. 근데 아니면 프렌님이 워낙 또 9tier에서 잘하니까 프렌님 상대로 해서 또 실수가 많이 나온 걸 수도 있어. 근데 덕분에 명경기는 많이 나왔어 그날. 한 두세 개 나온 것 같은데. 잘한 판도 있어가지고.
원래 옛날에 프렌님이 3대3만 할 때는 프렌님도 3대3 잘했거든. 프렌님이 그 미티평한테 배워가지고 3대3. 근데 확실히 개념 까먹었던데 프렌님도 보니까 오더 할 때 보면 개념 틀리더라. 네, 다시 보기 보니까 아 내가 그날 나갔다 끝나고 씻고 준비하고 그거 끝나고 엄청 <laughs> 답답해하던데. 그러니까 안질 경기 많이 지긴 했어. 근데 강호님도 내가 볼 때 피지컬 좀 좋으신까나 오더해주면 잘 할 텐데. 와 이거 그냥 다크 생각하고 갔으면 끝났네 원래는. 이번에 상대가 생각보다 원래 패대를 못 가는데 가가지고 빡센데. 아니 프렌님도 은근히 멘탈이 좋으신 과는 아니어가지고 고수들 중에 멘탈이 안 좋은 과들이 생각보다 많아. 엠통님도 멘탈 좀 안 좋아. 좀 저랑 멘탈 비슷한 애가 그 매티라고 <laughs> 그 새끼 좀 멘탈 좋아. 고티어 중에 무념무상이에 걔는 지더라. 더드 형도 좀 멘탈이 안 좋아서 약간 저티어 어부바 매치 별로 안 좋아하고 그거 좀 약해. <laughs> 더드 형 멘탈 안 좋아. 답답해하고 약간 좀 화가 많아서 더드 형도 멘탈 안 좋거든. 저티어 데려가기. 이거 9시 갔어야 될 것 같아. 내일 매치 누구랑 하자? 뭐가 있네? 아, 저거 수고 형님 얘기한 거? 아, 수고 형님 저거 뭐야. 아봉님 얘기한 거? 근데 요새는 그냥 다 많이 하던데 보면 다 매치만 하던데? <laughs> 게임을 보면 다른 방. 아니, 더드 형도 지금 많이 유해진 건데 <laughs> 아 그래도 화가 많아. 더드 형은 그래도 상대편 기분 나쁘게 화내는 게 아니고 약간 웃기게 화내가지고 그래도 더드 형이 뭐라 하면 생각보다 기분 안 나빠해 사람들 생각보다.
위해져가지고. 근데 더드형도 돈 걸린 스폰이나 매치에서는 저tier 데리고 하는데 좀 답답하면 그건 좀 진짜 좀 찐텐으로 하는 때 많다. 개불리하긴 한데 더드형은 약간 유튜브 하면서 좀 더 위해진 거죠 이게. <laughs> 아프리카 시절 때는 회장님한테도 욕했는데 <laughs> 답답하면은 사냥꾼 형이라 있는데 <laughs> 사냥꾼 형 나름 잘했어. 9tier였는데 10tier들하고 맞짱 뜨다 보니까 10tier 입장이면 9tier도 답답하니까. 사냥꾼 형님이 그래도 매니저 중에 제일 잘하지 않았을까요? 아 씨발 뭐 빠르네. 근데 나도 마일이 생각보다 빠른데? 옛날에 제가 더드형방하고 많이 해가지고 시청자 매치. 다시 보기 유튜브에 조회수는 낮은데 상대로 한 거 생각보다 많다. 예를 들어 더돌형이나 사냥꾼 형이나 옛날에 그런 것도 했었어요. 그 뭐야 와사명이라 있는데 그거 와사명이 스폰으로 각방 초보 중수 고수 한 명씩 끼고 더드 고수 vs 스틱 고수 vs 스틱 중수 vs 스틱 초보 vs 시청자 매치.
근데 요새는 아예 안 하잖아. 더드 안 좋아해. 왜냐면 이제 얘를 시청자들마다 또 뭐 이 사람 3tier라 했는데 더드 형 방에는 3tier 중에 좀 못하는 사람을 꼈어. 다른 방은 3tier 대가리를 꼈어. 그럼 시청자들끼리 좀 티어가 안 맞으니까 그것도 있고 <laughs> 별로 안 좋아해. 내가 볼 땐 지금 더드 형은 그 매치 채널에서 사는 것 같은데, 방송 끝나면 취미가 없어서 그런가 거기서 술도 안 먹고 하니까 더드 형은. 전 옛날에 그냥 매치 채널에 산 이유가 돈 벌려고 거기서 대리운전 느낌으로 방송하고 유튜브 편집하면서 옆에 편집 켜놓고 녹화해놓고 이제 딱 디코하면서 뭐 이기면 10,000원, 20,000원 떨어지니까 하루에 30,000원이라도 벌면 아 오늘 대리운전 두 탕 떴구만. 그래도 이게 고수전은 많이 하는데 이걸 좀 활용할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멤버십 채널 만든, 생각보다는 멤버십이 돈이 안 돼서 <laughs> 요새 거의 안 하고 있다 보면 됩니다. 2대2 아예 안 해. 아, 헌터 고수들이 많이 없어져서 못하고 있다는. 제 게임을 잘 안 하는 고수들. 그나마 나라도 있었으면 했을 것 같은데? 저도 요새 아예 안 하잖아요. 이제 저 말고 예를 들어 뭐 스타줄라이, 뭐 돌디알형 이런 분들 있잖아요. 고수들이 아예 게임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. 원래 저도 파이썬 계속 하자고 그때랑 연락 많이 오는데 아 별로 파이썬 재미없어.
아, 전 떠나진 않죠, 형님. 무슨 소리예요. 떠나진 않지만 그냥 뭔가 대학교 리그 한 번 더 생각은 있어요. 스타대학. 팀플이 만약에 진짜, 진짜 헌터가 망해가지고 사람이 없고 망하면 뭐 할 수도 있는 거지, 다른 거. 지금 가기에는 좀 실력이 아깝고. 근데 저도 요새 제가 옛날처럼 게임에 대한 승부욕이나 이런 게 별로 없어서. 헌터 유입이 없죠. 원래 저는 모든 스폰 지는 걸 싫어해서 원래 옛날에 무조건 그냥 내가 제일 잘 맞는 사람하고 하고, 뭔가 아 씨발 이거 딱 봤을 때 이제 예를 들어 컨디션 안 좋으면은 원래 했었는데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2대2는 못 하겠더라고 이제 확실히. 아니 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아씨 내 경기력에 내가 현타가 와. <laughs> 너무 못해가지고 어제가 딱 그런 느낌이었어. 아니 왜냐면 어제 솔직히 상대 그 저프 2게이트 하면은 한 100판 하면 99번은 이겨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 한 번을 진 거야 어제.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냥 그거 솔직히 그 현우님 원성밖에 안 하시니까 그 현우님 비지 발업 될 때 스칼라 가면 무조건 죽으셔 원래. 보니까 성큰을 원성하고 안 하시던데. 헌터판에 유입은 없어도 이제 예를 들어 제가 얘기해 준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냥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 내전하는 느낌. 그냥 내전 위주로 돌아가고.
고수전 같은 게 더 없어지겠지. 지금도 고수전 보려면 희귀하잖아. 고수들이 이제 더 없어지니까. 야, 근데 상대 해보고 한 것 같은데. 아, 저 저번에 그 더대형 4대4 뭐 하자 할 때도 안질 경기 두 개 져가지고 그때 나 노장님 먹고도 졌잖아. <laughs> 내가 지는 건 상관없는데 씨. 100대0 게임을 져가지고 거의 그 4대4 나눠가지고 2대2 3대4 뭐 했었잖아. 그때는 더 고수들끼리 하는 거랑 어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더 티어전이라 솔직히 또 친선 매치는 상관없었는데 고수들끼리 할 때 좀 잘해. 고수전을 할 때 좀 많이 보잖아 사람들이. 근데 이제 그때 많이 볼 때 잘해야 되는데 씨. <laughs> 어제는 비겼습니다. 근데 비겼는데 진 느낌이지. <laughs> 그래도 우리도 불리한 경기 하나 이겼잖아 테란일 때. 아, 그때도 씨발 렉 존나 걸려가지고 씨, 안 움직이더라 마린이. 더 먹으려고.
들어가 볼게요. 아, 저는 이제 뭐 스폰 때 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너무 컨디션 안 좋아서 이상하게 지면 좀 그거에 대해서 화가 나는 거라. 반응이 느리다던가. 반응 느릴 때가 제일 화나지. 컨디션 조절 내 잘못인데 뭐 어떡해. 내가 컨디션 조절 못해서 그래서 그건 내 탓이고 뭐 그렇지. 아, 근데 그 있어 아무튼 반응이 그 느리면 진짜 개 하나에. 그리고 좀만 더 좋을까? 근데 오늘 반응 괜찮네. 이게 월화 그러니까 좀 뭐 빨간 날 이럴 때가 렉이 존나 걸려.
원하는
이런 것도 괜찮은데? 반응 빠른 괜찮네. 근데 이 판 9시가 생각보다 잘하던데 초반에 패드. 근데 씨발 패드를 못 가는데 점프포 상대로. 패드 가니까 빡세네. 그러니까 원래 패드 가면은 오질에 센 잡고 가면 못 막아요 원래. 그래서 패드를 못 가는데 패드 가니까 빡세네.
같은 생각.
캐리어 가네. 캐리어인 듯? 인정? 갑자기 코어가 들어갈 수가 없죠. 캐리어 같아요.
원하는 바를
네, 상대 나가버렸네요. 돈이 없어, 내 상대가. 가디언.
아, 지금 약간 손 풀렸어. 약간 더 잘해야 되는 오늘. 아, 근데 오늘 잠 존나, 근데 제 기준에 진짜 12시간만 자도 진짜 많이 잤다 생각하는데 <laughs> 오늘 아, 이거 존나 피곤했어. 아, 술을 너무 오래 먹었어. 아니, 새벽 1시에 나가서 오후 3시까지 먹었다니까? 도중에 안 도망갔으면 아씨 잠 안 잘 것 같아가지고 아예 안 잘 것 같아가지고. 아, 없어 없어 없어. 와, 돈이 개 많은데 씨. 아, 피드백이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 막을 때 좋아요. 아, 누가 안 나왔다. 빨강이 안 나왔다. 형님이 셋이 끝내주세요. 아이고, 마지막 드랍이었는데 여기에도 마일이 있었네요. 아이고, 이거 하고 나갈래 하셨는데 <laughs> 왜냐, 이거 지면 억울할만 하지. 상대가 패드도 무난하게 성공하고 2대3의 센터를 잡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6, 7이 사귄 게 여기만 지키면 3월이 돌아가면서 견제하면서 따라갈 수가 있어서 그래서 사기입니다. 예. 근데 여기 라인 잡히면 못 이겨.